축배를 들어라 뮤츠를 위해서. 안녕하세요, 동자개입니다. 배틀리그 이벤트가 시작되었습니다. 어제 라이브 때 이거 보고 신나서 난리를 쳤는데 왜 이렇게 신났는지 저와 함께 보러 가도록 하시죠. 일단 원래대로라면 레지스틸 크레세리아와 이로치 으라차가 풀렸어야 되는데 한국은 코로나 때문에 싹 다 취소당했고 오늘 새벽부터 14일 새벽 5시까지 모든 리그를 플레이 가능합니다. 다크라이 푼 게 하필 마스터리그 시즌인 바람에 욕을 죽어라고 먹어서 바꿔줬나 싶긴 한데 다크라이가 확정 보상도 아니고 확률도 그렇게 막 높진 않은 것 같아요. 솔직히 이건 욕을 먹어도 쌉니다. 3월 10일 오전 8시부터 12일 오후 10시까지 트레이너 배틀 보상의 별모래가 2배가 됩니다. 배틀리그는 해당 사항이 없고요. 일반 배틀을 말하는 겁니다. 그 다음 3월 13일 오전 8시부터 16일 오후 10시까지는 프리미엄 5연승 시 프리미엄 패스를 주고 기존 25회이던 배틀 상한선이 35회로 증가하며 배틀 종료 시 지급되는 보너스 모래가 증가한다고 하네요. 프리시즌이 종료되고 시작되는 1시즌은 슈퍼리그는 14일 오전 5시부터 27일 오전 5시까지 진행이 되며 하이퍼는 슈퍼 종료 후부터 4월 10일 오전 5시, 마스터는 하이퍼 종료 후부터 4월 24일 오전 5시, 종합시즌은 마스터 종료 후부터 5월 2일 오전 5시까지 진행됩니다. 네, 이게 제일 중요한 건데요. 1시즌 종료 보상으로 7랭크 이상 유저에게 엘리트 기술 머신을 준다고 합니다. 이 기술 머신은 무려 레이드데이와 커뮤데이 등 이벤트 한정으로만 얻을 수 있었던 기술을 습득할 수 있게 해줍니다. 이거 진짜 대박입니다. 사브 뜬 날 관짝에 들어간 제 반짝 백뮤츠가 부활하면 물론이고 풀강 전설들 전용기로 통수 맞을까봐 걱정할 필요도 줄어들었습니다. 기념으로 톡방에서 커뮤 스킬 못 배워서 망한 고개체들 제보받았는데 비교적 최근이었던 거대 코뿌리, 저와 같은 처지인 뮤츠들, 눈물 꽤나 흘리셨을 메타그로스들, 커뮤 풀타입 스타팅들, 대짱이와 번치코, 마기라스 보만다, 전용기 소식에 심장이 철렁했을 루기아와 코바로온까지 엘리트 기머가 정말 많은 포켓몬들을 살립니다. 전용기 통수, 커뮤 통수 때문에 포켓몬 키우기 무서웠는데 언젠가는 했어야 될 패치긴 하죠. 다만 풀리는 물량이 한 시즌에 한두 장 정도로 예상되니 신중히 생각하셔야 될 것 같습니다. 그 외에 랭킹이 올라갈수록 더 많은 기술 머신과 별의 모래가 지급되며 2랭크, 3랭크 승급 조건에 일정 이상의 승리 횟수도 추가됩니다. 이번에 시즌1 보상으로는 메타그로스를 받을 수 있다고 하네요. 그리고 4랭크 이상에서는 메탕을 만날 수 있습니다. 기존 보상 포켓몬이던 잠만보, 알통몬, 요가랭은 삭제됐고요.
7랭크 이상에서는 새로운 5세대 포켓몬인 수리둥보를 만날 수 있으며 이 수리둥보는 워글로 진화하는데 능력치 자체는 그렇게 나쁘지 않아요. 근데 스킬이 망했습니다. 10랭크에 가면 마스크드 피카츄를 주고 이 마스크드 피카츄는 추후 낮은 랭크에서도 얻을 수 있게 해준다고 하네요. 또한 승급 보상으로 성호의 의상과 포즈를 주는데 성호가 뭔지 모르실 분들을 위해 이야기를 해드리면 메타그로스를 사용하는 3세대 챔피언입니다. 이번에 정말 이것저것 많이 주긴 하네요. 아, 근데 많이 주면 뭐하나요? 인생 서럽습니다 진짜. 이상입니다. 제 Youtube를 방문해주시는 시청자분들께 정말 감사드리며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면 정말 감사하겠습니다. 이상 동자개였습니다.